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글쎄 내가 보기로는 이런 표현이 없어요. 그 경서가 여기서 중도를 드러내고 있죠. 산정 목계가 그게 바로 중도다 이런 얘기요. 그 왜냐하면 증불심이라고 뒤에가 써 있잖아요. 도깨비도 불심을 증득했다. 그러니까 나, 내가 뭐더라? 난 선승이더라. 나는 깨달은 자더라. 이라는 것을 이 경허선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시를 쓰는데 굉장히 난해하게 쓸 수밖에 없었던 것들이 그 표현하지를 못하니까, 만에 하나 또 누가 이걸 보고 내가 선승이다라는 걸 알았으면은 <laughs> 꼬아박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 산정기 도깨비도 어, 불심을 증득했더라. 나는 뭐더라? 나는 깨달은 자다 이런 얘기요. 산정기 도깨비가 이미 선어를 드러내고 있고, 그죠? 십퍼명체 운전장이요. 십퍼라는 것은 뭐예요? 십방, 동서남북 사방 팔방 십방 전체. 명체, 여기서 명체라고 하는 게 명제라고도 하는데 이것이 뭐냐면은 그 보통 우리가 쓰는 물, 문, 문장이 아니고 어, 샹카 학파, 그러니까 이게 뭐 학파가 여러 개 있잖아요. 저기 그 불교 중에서 거기에서 설하는 물질의 근본인 자성을 명체라고 한답니다. 명체. 이거는 이제 사전적 의미에 써 있어요. 산스크리트어로 써 있는데 산스크리트로 어, 물체를 원하는 물질의 근원인 자성짜리, 쉽게 말하면 십퍼방의 사방 전체의 그 자성짜리가 뭐더라? 깊은 절, 여기서 이제 깊은 진리라고 써놨는데 우리가 왜 그 사성제 하잖아요. 고집물대처럼 그 명체 그거를 말하는 거야. 운전장, 구름이 쫙 넓게 길게 펼쳐 있더라. 사방의 깊은 진리가 구름처럼 이게 퍼져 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어느 곳이나 다 십방을 다 돌아봐도 다 진리더라. 진리고 자성짜리죠. 전부 다. 깨달음의, 깨달음을 증득하는 두두물물, 두두물물이 전부 다 다 진리의 구름처럼 퍼져 있고 퍼져 있지만 일각감인 우침주야. 일각, 이거는 이제 곡식각자잖아요. 껍데기, 껍데기를 빈 껍데기 한 개, 일각, 나 한 몸, 나 한 몸 이렇게 하죠. 이 한 몸은 감인, 감은 뭐예요? 견딜 감, 참을 인자. 이 빈 껍데기 이 한 몸은 참고 또 참아서, 이 지금 슬픈 말이죠. 감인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참고 견디고 인, 인, 인내하고, 두 번째 시는 남의 과실을 용서한다는 뜻이 있대요. 이게 슬프죠. 그러니까 그 동학농민에서 일어났던 모든 것들을 다 그 뭐야 과실을 용서해줘. 참고 견디고 한 이 빈 껍질은 뭐더라? 우심운, 장맛비에 침, 침은 뭐야? 침잠했다는, 물이 젖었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장맛비에 젖었구나. 여기에서